예, 안녕하세요. 존버한 흑우입니다. 2018년 12월 25일 크리스마스 날에 아주 엄청난 떡락이 왔네요. 이게 너무 안타깝네요. 이게 53%대까지 봤었는데 크리스마스에 눈을 뜨니 마이너스 61%가 돼 있다니. 정말 알다가도 모를 코인판인 것 같아요. 10%, 20% 떨어지는 게 워낙 쉬운 판이어가지고 현재 25일 기준 비트코인 가격은 바이낸스 기준으로 3,737달러네요. 계속 떨어질지 아니면 그냥 간단한 조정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냥 안 떨어졌으면 좋겠네요. 추가 매수 안 해도 되니까. 심리적으로 별로 기분이 썩 좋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1. DMM 그룹 암호화폐 거래소 출시 취소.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코인포스트에 따르면 일본의 엔터테인먼트 유통회사인 DMM 그룹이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탭 출시를 취소했다. 이와 관련해 DDM 그룹은 암호화폐의 급격한 가격 하락과 일본 금융청의 규제 강화가 거래소 출시를 취소한 원인이라고 설명했다. 또 이런 거는 악재 같은 거겠죠, 아무래도. 복구 솔루션 개발 전망. 갑자기 또 그러네. PwC 스테이블 코인과 증권형 토큰 주목. 다국적 회계 컨설팅 기업 프라이스워터하우스 쿠퍼스의 중국 및 홍콩 지부 핀테크 및 암호화폐 부서 총괄 헨리 에이씨 뭐. 2019년 암호화폐 시장에서 주목할 것은 스테이블 코인과 증권형 토큰이라고 말했다. 이와 관련해 그는 스테이블 코인은 트레이더가 암호화폐 시장에 머물며 변동성이 작은 자산을 보유하거나 일상에서 암호화폐를 사용할 때 가치 변동성을 걱정하지 않도록 돕는다. 근데 스테이블 코인은 가격이 정해지고 발행되는 거여가지고 오를 수는 없지 않나? 그런 걸로 아는데. 크립토 공포 탐욕지수 33 투심 속포 완화라. 가격이 이거 어제 건가 보네? 아닌데? 아니구나, 오늘 건데. 떨어졌어도 그래도 조정이라고 생각해서 그런가 사람들이? 그래서 이렇게 좀 더 8포인트 나오는 33인 건가? 야, 이씨, 근데 가격이 얼마라고 이렇게 조금 올랐다고 이런 지수가 쭉쭉 올라가냐?
CNBC 진행자 주식시장 조정 BTC 호재. 주식시장의 조정은 BTC에게 하나의 호재다. 아무래도 좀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요번 크리스마스 때 주식시장은 또 호재라고는 하는데 아무래도 떨어지니까 새로운 곳을 투자할 곳을 찾게 됨으로 그 비트코인 시장에 약간 눈독을 들일 수 있어서 그렇다고는 하는데, 근데 그러한 전제 조건이 약간 성립이 되려면 주식시장이 떡락했을 때 비트코인이 떡상을 해가지고 약간 관심을 끌게 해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고 그런데 굳이 호재인가도 싶네요. 솔직히 말해서. 3,900달러를 반납한 지 6분 만에 3,800달러를 반납했네요. 조셉 영 암호화폐 시총 1,370억 달러 선 회복, 축배는 시기상조. 조셉 영이 트위터를 통해 지난 10일 동안 암호화폐 시장의 전체 시가총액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며 1,000억 달러에서 1,370억 달러까지 회복됐지만 지난 11월 2,200억 달러 수준까진 약 60%가 증가해야 한다며 아직 기뻐하기는 이르다. 근데 솔직히 나도 이 11월 달에 많이 추매를 했었는데 아쉽구만. 12월 달에 했어야 했는데. 러통신당국 텔레그램 차단 강화 3,288억 원 규모 투입. <gasps> 러시아도 약간 중국처럼 약간 그런, 아무래도 공산주의이긴 하지만 약간 그런 식으로 가려나 보네. 점점 진짜 얘네들은 진짜 진짜 공산주의로 가나 보네. 중국도 막 방송으로 막 중국 대통령 욕하면은 잡혀 들어간다는데. 아프리카 지역 암호화폐 사용자 수 올해 들어 220% 증가. 아프리카 같은 데가 일단 가장 먼저 사용되려나? 어떤 분은 아프리카 같은 못 사는 나라에서 먼저 적용을 시킨 다음에 사례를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점진적으로 그 선진국 쪽으로 건너올 거라고 이렇게 예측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새로운 블록체인 허브로 발돋움. 그렇군. 2019년 암호화폐 시장 지속 발전 전망. 제발 그랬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이게 더 이상 파란불이 아무리 떨어져도 파란불이 안 보이는 순간까지 왔으면 좋겠네. 진짜 1년 내내 파란불만 보고 있네요. 아, 1년 내내는 아니구나. 딱 한 며칠간은 플러스였는데 그 후로 다 파란불이네. 바이낸스 가장 신뢰할 수 있는 플랫폼 설문조사 1위. 코인베이스가 아니고 바이낸스군요.
바이낸스가 63%고 코인베이스가 31%구나. 코인베이스 COO 2019년 기관 투자자에게는 진입 기회. 최근 미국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의 대표 겸 최고 운영 책임자가 2019년은 기관 투자자에게 암호화폐 시장 진입의 적기가 될 것이라고 밝혔다. 기관 투자자들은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될까? 믿을 수 있는 거래 시기와 합리적인 custody 서비스 및 보증된 유동성을 필요한다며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점차 건강한 시장의 면모를 찾아가고 있으며 펀더멘탈 및 인프라가 구축되고 있다고 덧붙였다. 그래? 그럼 좋긴 하겠다만. 니들이 거래 수수료 받아 먹은 걸로 좀 펌핑 좀 해줘라. 기업 대상 큐텀은 엄청나게 많이 떨어져가지고 13만원인가 12만원에서 지금 3,000원 정도니까 그것 때문에 아주 그냥 거의 한 40토막 이상 나는 게 퀀텀인데. 에휴. 이상 12월 25일 크리스마스 방송 녹화를 마치겠습니다. 부디 2019년 1월, 그러니까 새해부터는 아니면 내일부터는 또다시 빨간불이 번쩍번쩍번쩍하게 뜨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